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도 좋은 전원주택 꼼꼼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갤러리하우스 김태호 차장이고요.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중동에 위치한 신축 주택 단지입니다. 무엇보다 오늘 단지는 입지 조건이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도시가스도 당연히 들어오고요. 주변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전부 도보로 이용할 수가 있고, 기타 용인 세브란스 병원이라든지 이마트, 그리고 동백 호수공원 등이 전부 차량으로 약 3분에서 5분 정도 거리 위치해 있습니다. 주변은 대단지의 아파트, 그리고 기존의 주택 단지들이 아주 고급스럽고 조용한 주거 형태의 공간으로 형성이 잘 되어 있고요. 또한 오늘 단지 뒤편으로는 나지막한 산도 위치해 있어서 등산로도 충분히 즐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연과 주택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는 아늑하고 고급스러운 주택 단지에 자리 잡고 있는 오늘 매물입니다. 단지는요, 총 70여 세대 정도 예정이 되어 있었는데요. 현재 1차분 40세대는 이미 분양이 완료가 되어서 거주를 하고 계십니다. 현재 2차분 27세대 분양을 시작을 했고요. 제가 지금 앉아있는 곳이 오늘 안내드릴 샘플 주택인데, 사실 오늘 주택 건평 크기가 아주 넓은 편은 아닙니다. 방 3개와 욕실 3개까지는 나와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1층에는 침실이 없고요. 거실이나 주방의 사이즈도 완전히 넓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택 같은 경우는 무엇보다 입지 요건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주택의 크기가 조금 작아도 주변 생활 인프라를 중요하게 보시는 분들께 추천드릴 만 하겠습니다. 또한 어린아이들 키우시거나 약 2인에서 3인 가구 정도 젊은 분들이 거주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영상 속 샘플 주택 말고도 아직 남아있는 필지에는 다른 타입으로도 건축이 가능하기 때문에 넓은 주택 원하시는 분들도 단지 방문하셔서 충분히 상담을 받아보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럼 샘플 주택 기준으로 분양정보 살펴볼 텐데요. 대지 면적은 총 58평입니다. 이 중에 전용 면적이 43평, 그리고 도로 지분이 15평 나와 있고요. 오늘 주택은 3층 구조로 나와 있는 경량 목조 주택입니다. 실사용 면적은 3층 다락 공간을 포함했을 때 약 48평 정도의 크기, 방 3개와 욕실 3개의 구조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가장 중요한 분양가 같은 경우는 영상 속 주택 기준으로 7억 5천만 원이고요. 기반시설 좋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상수도, 도시가스, 오수 직관에 쾌적한 기반 요건 갖추고 있고요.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에버라인 초당역까지는 도보 약 3분 정도 거리, 이마트까지 자차 4분, 동백호수공원, 용인 세브란스 병원 등 전부 다 차량으로 3분에서 5분 정도 거리 위치해 있습니다. 완벽한 상권 그리고 교통 인프라를 잘 갖추고 있습니다. 이 점을 중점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럼 오늘 샘플하우스 외부 공간부터 해서 내부까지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오늘 주택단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메인 4차선 도로, 왕복 2차선 도로에서부터 바로 옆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완전 평지형에 자리 잡고 있다고 보실 수가 있고요. 큰 길가 바로 옆에 접해 있기 때문에 차량 진출이 굉장히 수월한 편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단지 내 진입 도로 폭도 굉장히 넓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 아스팔트 포장까지 깔끔하게 완료가 되어 있고요. 차량 양방향 교행 충분히 가능하게끔 굉장히 넓은 사이즈의 도로 폭 나와 있어서 추가로 차량을 주차하시거나 외부에서 손님이 오셨을 때 갓길에 여유 있게 주차가 가능하실 것 같은데요. 오늘 영상으로 소개해드릴 주택은 제 왼편으로 보이는 샘플 주택입니다. 앞마당 공간 확인하시겠는데요. 네, 지금 샘플 주택 바로 옆에 추가 주택이 공사 중이어서 다소 소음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점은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고요. 주택의 주차 공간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대형 차량 2대까지 주차 가능한 지상 주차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는 각각 5.6m 그리고 5.7m의 크기고요. 추가 지붕 덮개 정도만 시공하시게 되면은 벙커 주차장의 형태로도 충분히 이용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차량을 주차하신 이후에 바로 옆에 위치한 현관 출입문 통해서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데요. 내부 공간 한번 확인하시죠. 네, 현관 전실 공간 사이즈는요, 가로 세로 각각 1.1m 그리고 1.7m의 길이감인데요. 지금 우측으로 보이는 키 큰 신발장 같은 경우는 안쪽으로 깊게 팬트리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카메라로 한번 잡아주시게 되면요. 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깊은 크기의 수납 공간이 안쪽으로 짜여져 있고요. 유모차라든지 작은 자전거, 그리고 캠핑 용품 등까지도 충분히 수납이 가능한 넓은 공간입니다. 그 외 정면으로 보시게 되면 별도의 수납장도 상하부장으로 분리가 되어서 짜여져 있고요. 일괄수동 스위치, 하단의 바닥 띄움 시공, 그리고 불투명 유리로 마감되어 있는 삼연동 중문까지 시공되어 있습니다. 쾌적한 전실 지나서 안쪽으로 쭉 들어오시게 되면요. 1층은 크게 제가 서 있는 거실, 그리고 주방, 공용 욕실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심플한 형태의 구조인데요. 1층에 침실이 없다는 점은 조금 아쉽습니다. 이 점은 미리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거실의 사이즈, 길이감은 좋은 편인데 폭은 살짝 작은 느낌입니다. 거실 사이즈는요, 가로 세로 각각 3.8m 그리고 6m, 층고 높이는 약 2.4m까지 확보가 되어 있고요. 창호는 이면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개방감은 떨어지지 않는 편입니다. 천장에 삼성 제품의 시스템 에어컨, 실링팬 옵션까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창호는 전체 다 LX 지인 창호, 3중 시스템 유리가 적용되어 있는 시스템 창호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향 같은 경우는 거실 전창 기준으로 남서향을 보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바닥은 주방과 거실은 전체 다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시공을 했는데요. 앞마당 쪽에 테라스도 위치해 있습니다. 전창 열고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작지만 알차게 나와 있는 앞마당 테라스입니다. 바닥은 방부목 데크 시공이 되어 있고요. 외부 수도와 전기 콘센트 시설까지 잘 갖추고 있는데요. 전창과 주방 쪽의 터닝 도어를 통해서도 각각 진출입할 수 있기 때문에 바닥 마감을 조금 더 하신 이후에 추가 sunroom 등을 시공해서 활용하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왼편의 진입 도로 쪽으로는 지금 조경수를 이렇게 식재를 해서 담장처럼 프라이빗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마감이 잘 되어 있고요. 테라스 사이즈는 폭이 약 1.7m 정도, 길이감은 약 4m 정도로 나와 있습니다. 앞마당의 테라스 공간까지 확인하셨고 계속해서 주방 공간 보실 텐데요. 주방과 거실은 분리 형태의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셨을 때 가운데 기준으로 우측편으로는 다이닝 룸 공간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4인 식탁까지는 여유 있게 배치가 가능하실 것 같고요. 천장에 역시 삼성 제품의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마당 쪽으로 넓은 전창, 픽스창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채광도 좋고 개방감도 트여 있습니다. 이 공간은 1.9m 그리고 2.5m의 폭이고요. 앞서 설명드렸던 데크로 진출입할 수 있는 터닝 도어까지 마감이 되어 있어서 동선의 편리함도 나름 신경을 잘 썼습니다. 다만 사이즈가 조금은 아쉽기 때문에 3인에서 4인 가족 정도 거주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고요. 주방은 역시 지금 11자 형태로 가구가 배치되어 있는데 냉장고 자리가 일단 한 대 공간만 지금 나와 있습니다. 이 점도 참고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고요. 주방의 사이즈 가로 세로 각각 2.5m 그리고 3.5m의 길이감입니다. 상하부장 수납 공간은 여유있게 짜여져 있는 편이고요. 3구 인덕션 그리고 위쪽으로 하츠 제품의 와이드 후드 돌출형으로 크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주방의 환기창도 잘 뽑아놓은 모습이고요. 개수대도 넓게 잘 나와 있고 거위목 수전도 예쁘게 시공되어 있는데요. 하단에는 지금 밥솥 같은 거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도 짜여져 있고요. 왼편으로도 수납 공간은 조금 여유 있게 나와 있는 편입니다. 냉장고 자리가 한 대 공간만 더 나와 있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조금은 있습니다. 이렇게 주방까지 전체적으로 확인을 하셨고요. 지금 거실의 아트 월 공간은 이렇게 템바보드를 활용해서 조금 더 모던한 느낌으로 연출을 했습니다. 스타벅스 등에서 많이 활용하는 실내 자재인 만큼 조금 더 우리 눈에 익숙하고 친숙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연출이 되어 있는데요. 한 가지 포인트, 이렇게 문이 히든 도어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이 아트 월 자리 뒤편으로 이렇게 공용 욕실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세면대와 좌변기까지 배치가 되어 있고요. 계단실 아래쪽 공간을 알차게 활용해서 1층에 공용 욕실도 뽑아놨다는 점 체크하십시오. 계속해서 아트 월 자리 옆쪽에 위치한 계단실 통해서 2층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도 구조는 좀 심플한 편입니다. 방 3개가 전부 2층에 나와 있고요. 그 중에 첫 번째 방부터 보시겠습니다.
네, 메인 침실이고요. 사이즈는 가로 세로 각각 3.3m 그리고 3.7m, 층고 높이는 약 2.5m까지 뽑아놨습니다. 그리고 옆마당 쪽으로 픽스창, 그리고 진입 도로 쪽으로 역시 채광 환기창이 넓게 이면으로 뽑아져 있습니다. 창은 다 넓게 나와 있기 때문에 채광이나 개방감 조금 더 우수한 편이고요. 방 사이즈도 작지 않습니다. 퀸 사이즈 이상의 침대 어느 쪽으로는 배치 가능하실 것 같고, 대형 TV 벽걸이로도 충분히 설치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온도 조절기 옵션까지 갖추고 있고요. 안쪽에 욕실인데요. 욕실은 카메라로만 들어가서 잡아드리겠습니다. 가로 세로 사이즈 각각 1.5, 1.9m의 크기고요. 가장 안쪽부터 환기창, 그리고 샤워 파티션, 좌변기와 세면대 깔끔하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작지 않은 크기의 욕실까지 보셨고요. 이어서 바로 옆에 맞닿아 있는 두 번째 침실인데요. 사이즈는 각각 3m 그리고 3.1m로 거의 정사각형 모양으로 나와 있습니다. 역시 크기는 작지 않게 뽑아놨고요. 시스템 에어컨과 온도 조절기 옵션, 그리고 이면창까지 시공되어 있습니다. 옆에 지어지고 있는 주택이 완공이 된다고 하면 동간거리는 다소 붙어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쪽은 그냥 블라인드를 치고 생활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고요. 다만 진입 도로 쪽으로는 동간거리가 그래도 제법 있고 멀리 숲 조망권도 얼핏 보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크게 답답하지 않은 채광 그리고 조망권 형성되어 있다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침실이고요. 바로 옆에 위치한 욕실입니다. 네, 조금 독특하게 세탁기를 지금 이쪽으로 배치하라고 수도 배관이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바닥에 당연히 배관 설비 갖춰져 있을 거고요. 세탁기나 이제 뭐 건조기까지 워시타워는 충분히 배치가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세탁실 공간으로 쓰셔야 될 것 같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요. 2층의 공용 욕실입니다. 가장 안쪽에 환기창 그리고 욕조 마감되어 있고요. 반다리 세면대와 좌변기까지 깔끔하게 세팅되어 있습니다. 고급 도기와 타일로 마감을 했고요. 사이즈는 각각 1.5m 그리고 2.2m의 폭입니다. 실용적으로 잘 나와 있는 2층 공용 욕실까지 확인을 하셨고요. 끝으로 2층 세 번째 침실인데요. 사이즈는 각각 2.8m 그리고 3m, 방 3개 중에서는 가장 작은 방입니다만 방 사이즈로만 치자면 크게 작지 않습니다. 뭐 성인이 충분히 거주할 수 있을 정도로 확보가 되어 있는 바닥 면적이고요. 온도 조절계와 삼성 제품의 시스템 에어컨 역시 설치가 되어 있고 양 옆쪽으로 채광 환기창 이면으로 잘 나와 있습니다. 게다가 또 이쪽으로는 코너창까지 시공이 되어 있어서 잔디마당 쪽으로 이렇게 채광창이 넓게 빠져 있다는 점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가족 구성원 중에 누가 사용하시기에도 크게 불편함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2층 공간은 전체적으로 확인을 하셨고 끝으로 3층 다락 올라가 보겠습니다.
3층 다락이 상당히 넓게 잘 빠졌습니다. 오히려 1층과 2층보다 3층의 개방감이 훨씬 더 좋은 느낌으로 연출이 되어 있는데요. 사이즈는 각각 5.8m, 그리고 무려 이 길이감이 약 8m 정도 가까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끝에서 끝으로 봤을 때 개방감이 상당히 좋고 실용성도 뛰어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게다가 말이 다락이지 가운데 층고 높이는 거의 2m가 훨씬 넘어갈 정도로 높게 나와 있어서 성인들이 충분히 다니기 불편하지 않을 정도의 공간감이 확보되어 있고요. 한쪽으로는 지금 완전히 낮아지는 이 높이이기 때문에 하단에 수납장 같은 거 시공을 하시고 창고 형태의 공간으로 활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공간은 크게 두 군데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하늘창이 시공되어 있어서 낮에는 채광도 한 가운데로 잘 들어오고 있는 편이고요. 양벽 옆쪽으로는 또 LG 제품의 시스템 창이 전체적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채광이나 개방감에 전체적으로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가족 구성원들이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을 정도의 3층 다락 공간까지 해서 외부 그리고 내부 공간 전체적으로 확인을 하셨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용인시 기흥구 중동에 위치한 신축 주택단지 2차분 시작되는 현장 안내 드렸습니다. 분양가 7억대 형성이 되어 있는 실용적인 오늘 주택이고요. 무엇보다 생활 인프라, 교통 환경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이 점 어린 자녀들 키우시는 분들이 특히 중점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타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 유선 댓글 문의 주시면 상담 드리겠습니다. 이상 갤러리하우스 김태호 차장이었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